혹시 걸해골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어? 이 말은 해골을 빌려달라는 뜻인데 정확히 말하면 나이가 많아 은퇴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야. 지금부터 초한지에 등장하는 천하의 명참모 범증과 관련된 걸해골의 유래를 들려줄게. 한나라의 왕이었던 유방은 초나라의 항우가 다른 곳에 출병한 틈을 타서 초나라의 수도였던 팽성을 몰래 공격했어. 그런데 곧 항우가 재빠르게 되돌아와 역습을 가하는 바람에 유방은 큰 피해를 입고 형양성으로 간신히 도망쳐서 갇히고 말았지. 이렇게 형양성에 갇힌 유방의 군대는 시간이 갈수록 군량 수송로까지 끊겨 곤경에 빠졌어. 결국 유방은 초나라 항우에게 휴전을 제안하기로 했어. 초나라의 항우는 유방의 휴전 제의를 받아들이려고 했지만 그때 옆에서 모든 일을 도와주던 초나라의 명참모 범증이 단호히 반대하면서 휴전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지. 이 사실을 알게 된 한나라의 뛰어난 책사 진평은 계략을 짰지. 그리고 부하를 초나라 진영에 잠입시켜 범증과 유방이 내통하고 있다는 소문을 퍼뜨렸어. 이 가짜 소문을 들은 항우는 속이 부글부글 끓어올랐어. 성격이 급하고 의심이 많았던 항우는 분노에 휩싸여 비밀리에 사신을 보내 유방과 강화를 추진했지. 이 사실을 눈치챈 진평은 항우의 사신을 영리하게 맞이하면서 교묘한 연기를 펼쳤어. 진평은 사신을 맞이하며 능청스럽게 물었지.
아부께서는 건강하시지요?
그러자 사신은 불쾌한 얼굴로 말했어.
나는 아부의 사신이 아니오. 초패왕의 사신으로 온 사람이오.
진평은 일부러 놀란 척하며 즉시 잘 차린 진수성찬을 평범한 음식으로 바꾸고는 말없이 자리를 떠나버렸지. 초나라로 돌아간 사신은 이 일을 그대로 항우에게 보고하자 항우는 분노하며 완전히 범증을 오해하고 말았어.
역시 아부 범증은 나를 배신하고 있었어. 내 그를 가만두지 않겠다.
결국 항우는 자기 편인 최고 참모였던 범증의 모든 권한을 빼앗고 말았지. 평생을 항우를 위해 충성했던 범증은 너무나 큰 충격과 분노를 느꼈어. 그는 실망하며 항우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지.
이미 천하의 태세는 정해졌습니다. 더 이상 제가 여기서 할 일이 없으니 이제 저의 늙은 해골이라도 내어주시면 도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 말이 바로 유명한 걸해골이야. 즉 늙은 신하가 은퇴를 요청할 때 쓰는 표현이 된 거야. 결국 범증은 팽성으로 돌아가는 길에 화병이 나서 칠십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고 항우는 진평의 뛰어난 책략에 속아 천하의 명참모를 잃고 말았던 거지.
걸해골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 은퇴하겠다는 뜻도 있지만 이 이야기 속에는 사람을 의심하고 충신을 함부로 내치는 항우처럼 성급한 행동이 큰 화를 부를 수 있다는 교훈도 담겨 있어. 우리도 살면서 누군가를 쉽게 의심하거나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항상 신중하게 생각하고 현명하게 결정하는 지혜를 배우면 좋겠지. 오늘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줘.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의미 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 안녕.